호일아, 아빠한테 자는 모습 좀 보여주자. 응? 호일이 코 자야죠. 어, 호일이 코 자. 아니, 호일이 코 자는 모습 좀 보여주자고, 아빠한테. <laughs> 응? 호일아, 아빠 코 자는 모습 얼른 보여줘. 아니, 아빠 코 자는 모습. 호일아, 너 자는 모습 찍으려고 엄마가. <laughs> 호일아, 코 자야지. 아니, 아니, 아니. 코 자야지. 앉아. 호일이 앉아. Sit. 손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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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마. 삐까보 한번 보여줄까, 아빠한테? 응? 호일아.